출퇴근길 너무 심심한데 뭐하지? 예쁜 일러스트 좋아 어디로 가지? 미소녀와 함께하는 전략 CCG 게임 함께해요 섀도우버스. 베스퍼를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베스퍼 코스크 관리가 힘들어서. 그러면은 베스퍼 2장 넣고 루니 3장은 어떻게 봐? 이게 지금 그랑프리기 때문에 꼭두네메가 많이 나오면 천호비숍이 나올 수 있어. 그럼 천호비숍이 나오면은 솔직히 거대 키마이라로는 못 이기니까 파멸의 예언을 뽑아줘야 되는데 루니가 2장이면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데. 자, 어차피 님들이 뭐라고 해도 이미 나는 고집불통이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것 같아. 자, 루니를 3장 넣겠어. 베스퍼 하나 빼고 루니. 요러고 지면은 내가 멍청했음을 인정하겠어. 지면 어쩔 수 없지. 자, 이거는 야심차게 가는 거니까 우리 섹시 유부녀 금기의 마법사 이자벨장으로 한번 해보자. 괜찮을까? 아, 이거 아니야, 이거. 가자, 가자. 아, 근데 이거 너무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왜 로테이션에서만 한 시즌에 그랑프리를 3개씩 넣는 거야? 쓸데없이. 이거 이러면 안 돼. 지금 분위기가 로테이션 덱 너무 비싸니까 unlimited로 오자, 가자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잘 가고 있는데 지들이 unlimited를 로테이션 하위 포맷으로 만들어버리면 안 돼.
차례가 온 것 같네.
애들 빠져 그러면.
전
그러면 이제 로테이션 덱 비싸면 unlimited 해야지 이 생각을 안 한다고. 애들이 로테이션 덱 비싸니까 안 해야지 이러고 게임 접어버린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여태 잘 하다가 왜 요즘 개똥 싸냐 갑자기? 나락대 개지랄하고 한 2시즌 동안 잘하다가 왜 갑자기 뭐 던지냐? 야, 뭐 그랑프리 여는데 로테에서 3번 열리고 야생에서 1번 열리면 누가 봐도 로테이션 하고 싶지. 사람들이 누가 야생하고 싶냐? 그리고 그냥 인형 하나 안 주고. 아니 뭐 애매하냐?
주의를 부탁해.
아이, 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을?
그러니까 싫은 거야.
아이, 왜 게임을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를 당연히 포이에를 박아야지. 아이고, 미치겠네.
과거도 미래도 의미 없다.
꼭두 두 개야? 세 개야? 안 죽지? 3, 2, 2, 2. 아, 그러면 없잖아. 하나 없지, 하나 없지. 아이씨. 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을. 병신같이.
이거 꿈이지?
당연히 박아야지. 아유, 씨, 멍청하네. <laughs> 왱.
이거
그지, 요거는 살짝 그게 있네. 요거는 약간 후공이라 진 느낌이 있네. 안 돼, 그런 걸 떠나서 내가 패가 지금 워낙 잘 풀려가지고, 이거 뭐, PP를 너무 탱자탱자 쌓았어.
조금 봐줄 걸 그랬나?
좀만 열심히 쌓았어야 되는데. 자, 뭐, 괜찮게 이기는 것 같네요. 거대키만이라. 약간 뭐, 꼭두 상대로는 그냥 반반이라고 치고, 드래곤 요런 거 드래곤이나 뭐, 천호 요런 거 잘 잡으니까. 요러고 상대를 좀 짜증나게 해볼까? 상대를 좀 짜증나게 해볼까?
대충 이 정도로.
나도 그 생각했어. 풀디 진화. 이러면은 굉장히 짜증나죠. 8댐, 7댐 못 잡아. 광염은 못 나와. 끝났어.
훌륭하군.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아까 뭐 린드, 뭐 그 보물지도에서 나온 건가요? 저걸 왜 쓰지?
활용각.
아, 이거는 말렸다. 이건 너무 망했다. 아, 얼어 하나 더 있지? 이거는 지자. 이건 지자.
네가 이겼다고 쳐줄게.
자, 아이고, 첫판. 아이고, 이거는 못해서 졌다, 이거는. 자, 가자!
랄랄라.
아이고, 자, 집중, 집중, 빡집중. 진짜 개빡게임 해야지. 이악 물고 해야지. 치사하게. 전판에 내가 솔직히 그 부엉이 풀디풀디를 안 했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도 풀디 하나 잡아놨으면 승산이 있는 싸움이었거든.
패배를 인정하지.
내가 좀 안일하게 했으니까 상대가 좀만 꼼꼼하게 했으면은 요거 카운터 맞고 죽을 수도 있었는데.
조금 봐줄 걸 그랬나?
죽겠죠? 거키가 그렇게 잘 컸는데 당연히 죽겠지.
받지 못할 자리야.
보기와는 다른걸? 반복이야.
지금 대세가 완전히 불꽃 파괴자 쪽으로 기울었는데 저거를 쓰네요, 그래도. 자, 뭐 순조롭게 잘 이기고 있죠. 좀 뉴비들 개 학살하면서 쭉쭉. <laughs> 아, 이번에 그랑프리 한 판만 하고 이기면은 10만원 현질해서 재밌게 해봐야지 하고 들어온 파릇파릇한 뉴비들 그냥 가차없이 그냥 사지를 찢어버리면서 그냥 더럽고 치사하게 올라가고 있죠. 아무리 코스트를 줄이고 아무리 센 카드가 나와봤자 한 턴에 하나씩밖에 못 써.
바다에
아니라죠, 아니라죠.
포세이돈의 명령을.
아니, 잠깐만, 이거는 좀 많은데?
어디 제대로 해볼까?
바다 밑으로 가라앉거라.
이거는 카드가 좀 많은데요, 생각보다? 방법이 없나? 아, 1뎀이 모자라. 아, 이거 이렇게 줘야 되냐? 조이가 없기를 빌어야지 뭐. 아지다카로는 킬각이 안 나오죠, 지금.
포세이돈님,
빌자, 빌자, 빌자. 빌자.
이 창을 이놈의 칭찬할 만하군.
피로 물들여주마.
이거 꿈이지.
아지다카로 킬각이 나오네. 상대도 대꼬라지를 보니까 약간 좀,
이 하늘은 당신과 함.
잠깐만, 이 꼬라지는 생각을, 어?
하늘에 사랑받는 내가 너희를 사랑하마.
저의 기도를 담았어요.
아이, 나한테 왜 그래?
이놈을 해방한다.
백성을 위해 하늘에 사랑받는 내가 너희를 사랑하마.
두려움은 숭배의 시작. 속박의 사슬은 나의 피, 나의 살이다.
당신에게 되었나요?
와, 저런 애한테 질 순 없죠. 뭐, 물론 인정합니다. 투탕카멘은 이용, 써보려고 했다. 그 용감한 시도, 당신의 그거 업적은 인정을 한 부분이지만, 또, 그딴 거에 질 순 없죠, 또.
아, 이걸로 끝이야.
어머나! 실력이 대단하군.
자, 뭐, 일단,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단 뭐, 투탕카멘을 써보려고 했다라기보다는 그냥 뭐, 없는 김에 그냥 전설 카드니까 한번 넣어볼까?
조금 봐줄 걸 그랬나?
약간 요런 느낌으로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지. 야, 마지막 판에 막판에 안 도와주네. 어? 대박!
두려움은 숭배의 시작. 속박의 사슬은
갓겜 인정합니다. 야, 섀도우버스 킹킹 갓갓겜 실력 완전, 운빨 제로 실력 100% 게임 인정합니다.
차가워.
와, 이게 뭐야?
바다.
야, 이거를 이기냐? 야, 이거를? 제번은 아닌 것 같아. 와, 이거를? 아, 근데 나올만 하지. 이제 뭐, 17장이나 팠는데 하나 나올만 하지. 시집 간다고, 어디서 불안당 같은 놈 데리고 와가지고.
내게 지는 거란.
와, 이제 인간 승리다, 이거는. 진짜. 뭐, 야, 이런.
조금 봐줄 걸 그랬나?
야! 야, 금기 나오는 타이밍이 진짜 기가 막혔다, 거기서. 금기 나오는 타이밍이 쩔었다. 우와, 타이밍, 와, 진짜 죽을 뻔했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